1945년 12월 이집트의 한 농부가 우연히 땅을 파다가 거대한 항아리를 발견합니다. 그 안에는 1600년 동안 땅속에 묻혀 있던 13권의 고대 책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나그 함마디 문서입니다. 그리고 50년 전인 1896년 독일 학자가 카이로의 골동품 시장에서 또 다른 고대 필사본을 구입하게 됩니다. 하지만 베를린으로 가져간 이 책은 두 차례의 세계대전으로 인해 60년 가까이 공개되지 못했습니다. 이 고대 문서들이 세상에 알려지면서 우리가 알고 있던 초기 기독교의 이야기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정경이 아닌 외경의 눈으로, 특히 두 인물의 시선으로 예수를 바라보려 합니다. 한 명은 예수가 가장 사랑했다는 여성 제자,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다른 한 명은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배신자, 가롯 유다입니다. 이들이 본 예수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금지된 문서 번역소의 Special Series, 외경으로 보는 예수 이야기, 그 마지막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외경이라는 단어는 그리스어로 숨겨진 것을 의미합니다. 기독교 정경, 즉 우리가 성경이라고 부르는 책에 포함되지 않은 초기 기독교 문헌들이죠. 하지만 왜 이 책들은 숨겨진 것일까요? 초기 기독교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다양했습니다. 예수의 가르침을 이해하는 방식도, 구원에 이르는 길도, 심지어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한 이해도 공동체마다 달랐습니다. 그 중에서도 영지주의라고 불리는 전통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구원이 믿음이 아니라 지식, 특별한 영적 통찰인 그노시스를 통해 온다고 믿었습니다. 325년 니케아 공의회 이후 정통 교리가 확립되면서 이런 다양한 복음서들은 이단으로 낙인 찍혔고 많은 문서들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신자들은 이 소중한 책들을 항아리에 넣어 땅속에 숨겼습니다. 그리고 1600년 후 우리는 그것을 다시 발견했습니다. 이 기록들이 전하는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모습일까요? 먼저 정경 복음서에서 전하는 막달라 마리아부터 살펴보죠. 누가복음은 그녀를 일곱 귀신이 나간 자라고 소개합니다. 요한복음은 그녀를 부활한 예수를 가장 먼저 목격한 증인으로 기록합니다.
그녀는 십자가 처형 현장에 있었고 예수의 장례를 지켰으며 빈 무덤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정경 복음서는 여기서 이야기를 멈춥니다. 그녀가 예수의 가르침을 어떻게 이해했는지, 다른 제자들과 어떤 관계였는지, 부활 이후 그녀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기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외경은 다릅니다. 외경에서 막달라 마리아는 단순한 증인이 아닙니다. 그녀는 예수의 가장 뛰어난 제자이자 비밀 가르침을 받은 특별한 존재로 등장합니다. 1896년 독일 학자 칼 라인하르트가 카이로에서 구입한 고대 콥트어 필사본. 그것이 바로 베를린 파피루스 코덱스 8502입니다. 이 책의 첫 번째 문서가 마리아 복음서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원본은 상당 부분 손실되었습니다. 처음 6페이지와 중간 4페이지가 사라져 우리는 완전한 이야기를 읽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남아있는 부분만으로도 충분히 놀랍습니다. 이야기는 부활한 예수가 제자들에게 마지막 가르침을 주고 떠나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제자들은 이별을 슬퍼하고 두려워합니다. 베드로가 예수에게 묻습니다. 당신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설명해 주셨으니 이것도 말씀해 주십시오. 세상의 죄란 무엇입니까? 예수의 대답은 충격적입니다. 죄란 본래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나 너희가 간음의 본성과 같은 일들을 행할 때 너희가 죄를 만드는 것이다. 이것은 정경의 신학과 완전히 다릅니다. 원죄도, 아담의 타락도, 인간의 본질적인 죄성도 없습니다. 죄는 인간이 자신의 본성만을 따를 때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는 계속 말합니다. 누구도 너희를 미혹하여 여기 저기를 보라 라고 말하지 못하도록 조심하라. 인자는 너희 안에 있기 때문이다. 구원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도 제도에서도 외부의 권위에서도 아닙니다. 신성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이것이 영지주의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예수가 떠난 후 제자들은 두려움에 떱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가서 인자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이 그분도 용서하지 않았는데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겠습니까? 이때 마리아가 일어섭니다. 그녀는 제자들을 위로하고 그들의 마음을 선으로 돌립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말합니다. 자매여, 우리는 구세주께서 다른 여자들보다 당신을 더 사랑하셨음을 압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들어보지 못한 당신이 기억하고 아는 구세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말해 주십시오. 베드로조차 인정하는 부분입니다. 예수가 마리아를 특별히 사랑했고 그녀에게만 알려준 가르침이 있다는 것을 말이죠. 마리아는 자신이 본 환시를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나는 환시 중에 주님을 보았고 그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주님, 오늘 환시 중에 당신을 보았습니다. 그분이 대답하셨습니다. 나를 보고도 동요하지 않은 너는 복되도다. 마음이 있는 곳에 보물이 있느니라. 이어지는 부분은 안타깝게도 손실되었습니다. 11페이지부터 14페이지까지 4페이지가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마리아가 본 환시의 핵심 내용을 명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15페이지부터 다시 시작되는 내용은 영혼이 7개의 권능을 통과하여 상승하는 과정을 묘사합니다. 어둠, 욕망, 무지, 죽음에 대한 열망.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영혼은 자유를 얻는다고 전합니다.
마리아가 이야기를 마치자 침묵이 흐릅니다. 그리고 안드레가 말문을 엽니다. 나는 구세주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고 믿지 않습니다. 이 가르침들은 이상한 생각들입니다. 베드로는 더 직설적입니다. 그분이 정말로 여자와 은밀히 이야기하시고 우리에게는 공개적으로 하지 않으셨단 말입니까? 우리가 모두 돌아서서 그녀의 말을 들어야 합니까? 그분이 그녀를 우리보다 더 선호하셨습니까?
이 장면은 초기 기독교 공동체 내의 권력 투쟁을 보여줍니다. 마리아의 영적 권위에 대한 남성 제자들의 질투와 반발입니다. 마리아는 울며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내가 이것을 내 마음속에서 지어냈다고 생각합니까? 내가 구세주에 대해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이때 레위가 나섭니다. 베드로여, 당신은 항상 성급했습니다. 이제 당신이 적들처럼 여자와 다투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구세주께서 그녀를 합당하게 만드셨다면 당신이 누구이기에 그녀를 거부합니까? 구세주께서는 분명 그녀를 매우 잘 아십니다. 그것이 바로 그분이 우리보다 그녀를 더 사랑하신 이유입니다. 이것이 마리아 복음서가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2세기의 어느 기독교 공동체는 여성 제자의 영적 권위를 그리고 그녀가 받은 특별한 계시를 인정했던 것입니다. 마리아 복음서만이 아닙니다. 1945년 나그함마디에서 발견된 필립 복음서는 더 직접적인 표현을 사용합니다. 구세주의 동반자는 막달라 마리아다. 주님은 그녀를 모든 제자들보다 더 사랑하셨고 그녀의 입에 자주 입맞춤하셨다. 원본 파피루스가 손상되어 입이라는 단어는 추정입니다. 하지만 문맥은 명확합니다. 마리아는 동반자, 그리스어로 코이노노스, 즉 파트너였습니다. 제자들은 불평합니다. 왜 당신은 우리 모두보다 그녀를 더 사랑하십니까? 또 다른 문서 3에서 4세기의 피스티스 소피아에는 더 놀라운 모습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문서에서 제자들은 총 115개의 질문을 합니다. 그중 마리아 막달레나가 한 질문은 67개, 베드로는 단 7개입니다. 마리아는 가장 많이 질문하고 가장 깊이 이해하며 예수로부터 직접 칭찬받는 제자로 등장합니다. 마리아가 사랑받는 제자였다면 유다는 그 반대였습니다. 2000년 동안 그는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배신자로 기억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2006년 한 문서가 세상에 공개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것은 유다 자신의 복음서였습니다.
1978년 이집트의 한 동굴에서 고대 파피루스가 발견됩니다. 하지만 이 귀중한 문서는 골동품 밀매상들의 손을 거치며 여러 나라를 떠돌았습니다. 부적절한 보관으로 심각하게 손상되었고 한때 냉동고에 보관되기도 했습니다. 2000년 스위스의 고대 예술재단이 이 문서를 회수하고 세계 최고의 콥트어 학자들에게 복원과 번역을 의뢰했습니다. 그리고 2006년 4월 6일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전 세계에 충격적인 발표를 합니다. 유다 복음서가 발견되었다고 말입니다. 이것은 2세기에 쓰인 원본을 3에서 4세기에 콥트어로 번역한 사본입니다. Rodolphe Kasser, Marvin Meyer, Gregor Wurst 등 세계적인 학자들이 번역에 참여했습니다. 그 내용은 우리가 알고 있던 유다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는 것이었습니다. 유다 복음서는 예수가 제자들과 나눈 8일간의 비밀 대화를 기록합니다. 이야기는 예수가 제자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웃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제자들은 화를 냅니다. 선생님, 왜 우리의 기도를 비웃으십니까? 예수는 대답합니다. 너희는 이것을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통해 너희의 신이 찬양받을 뿐이다. 제자들은 항의합니다. 선생님, 당신은 우리 신의 아들이 아니십니까? 예수의 대답은 냉정합니다. 너희가 어떻게 나를 아느냐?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너희 가운데 어느 세대도 나를 알지 못할 것이다. 제자들은 분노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영은 감히 예수 앞에 설 용기가 없습니다. 오직 한 명만이 달랐습니다. 우리는 충분히 강합니다. 라고 그들 모두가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영은 그 앞에 서기에 충분히 용감하지 못했습니다. 단지 가롯 유다만이 예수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비록 그의 눈을 직시할 수는 없어서 고개를 돌렸지만 말이죠.
유다가 말합니다. 저는 당신이 누구이며 어디서 오셨는지 압니다. 당신은 바르벨로의 불멸의 영역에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을 보내신 분의 이름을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바르벨로. 영지주의에서 최고신의 첫 번째 발현을 의미합니다. 유다만이 예수의 진정한 본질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수는 유다를 다른 제자들에게서 떨어지게 합니다. 그리고 비밀을 말해줍니다. 다른 사람들에게서 떨어져 나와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왕국의 신비를 말해주겠다. 내가 그곳에 가기 위함이 아니라 너는 크게 슬퍼할 것이다. 유다는 환시를 봅니다. 그는 큰 집을 보고 거룩한 사람들이 그곳에 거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간청하죠. 선생님, 저를 저 사람들과 함께 데려가 주십시오. 예수는 대답합니다. 네 별이 너를 잘못 인도했구나, 유다. 필멸의 존재로 태어난 자는 내가 본 그 집에 들어갈 자격이 없다. 그곳은 거룩한 자들을 위해 예약되어 있기 때문이다. 유다는 묻습니다. 선생님, 제 씨앗은 통치자들을 지배하지 못합니까? 예수는 유다에게 우주 창조의 신비를 가르쳐 줍니다. 진정한 신, 천사들, 영역들, 그리고 이 세계를 창조한 것은 하급 신, 얄다바오트라는 것을 말해주죠. 그리고 마침내 핵심적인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나 너는 그들 모두를 초월할 것이다. 너는 나를 입히고 있는 인간을 희생시킬 것이기 때문이다. 나를 입히고 있는 인간이란 예수의 육체를 말합니다. 영지주의에서 물질 세계는 감옥입니다. 진정한 자아, 영적 본질은 육체에 갇혀 있습니다. 유다가 예수를 배신함으로써 예수의 영적 본질은 육체의 감옥에서 해방됩니다. 배신이 아닙니다. 신성한 협력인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축복이 아닙니다. 유다는 예수를 자유롭게 하지만 자신은 저주받습니다. 너는 13째가 될 것이고 다른 세대들에게 저주받을 것이며 그들을 다스릴 것이다. 마지막 날에 그들은 너를 저주할 것이다.
유다는 진리를 이해했지만 거룩한 세대에는 들어가지 못합니다. 그는 필요한 일을 했지만 그 대가로 영원한 오명을 얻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예수는 유다에게 말합니다. 보라, 너는 모든 것을 들었다. 네 눈을 들어 빛이 있는 구름과 그 주위의 별들을 보라. 그리고 길을 인도하는 별이 네 별이다. 유다가 눈을 들어 빛나는 구름을 봅니다. 그리고 그는 그 안으로 들어갑니다. 사람들은 구름에서 나오는 목소리를 듣지만 유다는 다시는 예수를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유다는 돈을 받고 예수를 넘겨줍니다. 이렇듯 정경과 다른 이야기를 전하는 것은 유다 복음서만이 아닙니다. 다른 외경들도 전통적인 이야기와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베드로 복음서는 십자가 수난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러나 그는 고통을 느끼지 않는 자처럼 침묵을 지켰다. 예수는 육체적 고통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진정한 본질은 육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도마 복음서는 114개의 예수 어록을 기록하는데 그 첫 말씀은 이렇습니다. 이 말씀들의 해석을 발견하는 자는 죽음을 맛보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다시 강조됩니다. 구원은 지식, 올바른 이해를 통해 온다고 말이죠. 마리아와 유다. 한 명은 사랑받는 제자, 한 명은 저주받은 배신자. 하지만 이 외경들이 전하는 그들의 이야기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진정한 지식의 중요성입니다. 마리아는 다른 제자들이 듣지 못한 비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유다는 다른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한 예수의 본질을 알았습니다. 둘 다 특별한 그노시스, 영적 통찰을 가진 자들입니다. 둘째, 내면의 신성입니다. 마리아 복음서는 말합니다. 인자는 너희 안에 있다. 구원은 밖에서 오지 않습니다. 당신 안의 신성을 깨닫는 것이 구원입니다. 셋째, 물질 세계에 대한 비판적 시각입니다. 유다 복음서는 이 세계를 창조한 것이 진정한 신이 아니라 하급 신 얄다바오트라고 말합니다. 육체는 영혼을 가두는 감옥입니다. 이것이 영지주의의 이원론입니다.
넷째, 기존 권위에 대한 도전입니다. 마리아는 남성 제자들의 권위에 도전받지만 그녀의 영적 통찰은 더 깊습니다. 유다는 역사에 의해 배신자로 낙인 찍혔지만 사실은 예수의 가장 충실한 협력자였습니다. 이 외경들은 묻습니다. 누가 진정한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까? 제도입니까? 아니면 영적 통찰입니까? 우리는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왜 이 복음서들은 정경에 포함되지 못했을까요? 왜 이단으로 낙인 찍히고 파괴되어야 했을까요? 첫째, 교회 권위에 대한 위협이었습니다. 영지주의는 말합니다. 당신에게는 사제가 필요 없습니다. 교회가 필요 없습니다. 제도가 필요 없습니다. 진리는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이것은 조직화된 교회에게 치명적인 메시지였습니다. 둘째, 여성의 영적 리더십을 인정했습니다. 마리아 복음서 피스티스 소피아는 여성 제자의 탁월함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2에서 3세기 교회는 점점 더 남성 중심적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셋째, 예수의 인성과 수난을 다르게 해석했습니다. 베드로 복음서의 예수는 고통을 느끼지 않습니다. 유다 복음서의 예수는 육체로부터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예수의 진정한 인간성과 구속적 고난을 강조하는 정통 신학과 충돌했습니다. 325년 니케아 공의회 이후 정통 교리가 확립되었습니다. 삼위일체, 예수의 완전한 신성과 인성, 육체의 부활. 이와 다른 가르침은 모두 이단으로 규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외경들은 파괴되었습니다. 대부분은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일부 신자들은 이 소중한 책들을 항아리에 넣어 땅 속에 숨겼습니다. 1600년 후 우리는 그것을 다시 발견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두 사람의 눈으로 예수를 보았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가롯 유다. 사랑받는 제자와 저주받은 배신자. 이 외경들이 역사적 사실을 기록했다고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문서들이 정경 복음서보다 후대에 작성되었고 역사적 예수나 실제 마리아, 실제 유다의 말을 직접 전하는 것이 아니라는데 동의합니다. 하지만 이 외경들은 다른 것을 보여줍니다. 초기 기독교가 얼마나 다양했는지, 예수의 가르침이 얼마나 다르게 해석될 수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목소리들이 침묵당했는지. 마리아 복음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왜 여성 제자의 영적 통찰은 의심받아야 했을까요? 유다 복음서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누가 영웅이고 누가 악당인지 정말로 그렇게 명확할까요? 이 외경들은 우리가 이단이라고 부르는 것 속에도 깊은 영성과 진지한 신학적 고민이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우리는 더 이상 이 문서들을 땅 속에 묻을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읽고 연구하고 대화할 수 있습니다. 동의하든 동의하지 않든 이 다른 목소리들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진리는 다양한 관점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 사용된 모든 인용문은 학술적으로 검증된 번역본에서 가져왔습니다. 구체적인 출처는 설명란에 정리해 두었습니다. 외경을 통해 살펴본 예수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 외경들이 전하는 메시지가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